안녕하세요. 볼리즘 부사장 백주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팀엠케이 정재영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팀 에버나이트 이종현 프로입니다.
자, 이번에는 박근우 프로님하고 박봉주 프로님 대- 경기를 볼 건데요.
네.
자, <laughs>
둘 다 박씨죠?
양박에게, 양박의 대결. 네.
양박.
네네네.
둘 다 아주 기가 막히게 돌립니다.
네네.
오늘 승부는 어떻게 예상하시죠?
일단, 팀 엠케이의 박근우 프로는 또 저랑 같은 팀 아니겠습니까?
네. 아, 맞네.
예, 저희 이제, 아, 편파 해설은 아니고요.
편파 해설 갑니까? 예, 예.
중립적인 해설을 갈 거고, 어, 일단 박근우 프로는 어, 아마추어 이력이 굉장히 화려한 선수고, 네, 또 이십오 기 또 신임, 신입으로 이제 들어와서 작년에 있었던 그 유일한 대회였죠.
음, 네. 그죠, 그죠. 음. 구미컵.
네, 구미컵에서 박경신, 최원영, 박큰샘 이런 이름 있는 걸출한 스타들을 물리치고 우승컵을 들어올렸기 때문에 사실 이번 시즌 굉장한 활약이 기대가 되는 프로입니다.
예. 야. 굵직굵직한, 네. 네.
네.
자, 연습 보면서 볼까요?
네.
네.
자, 지금 연습 이거 박근우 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블랙위도우 하이브리드를 사용하고요.
네네.
예상 점수는 본인이 이백사십팔 점을 적었어요.
아.
그리고 레인 상태는 사십이 피트 하우스 패턴, 가장 기본적인 하우스 패턴입니다.
네. 이번 시야 뭐 보통 이제 패턴들 보면 사십이에서 사십오 피트 정도로 약간 좀 롱 오일 패턴을 좀 선호하는 아무래도 그런 성향들을 띠고 있죠.
그죠, 그죠. 그 사이에. 우리 박봉주 프로님은 알에스티를 사용하셨고 예상 점수는 이백삼십육 점.
네네. 네.
그리고 여기도 같은 사십이 피트 하우스인데 뭐 정비는 다르겠지만 사십이 피트라는 거를
네. 그쵸. 사실 박봉주 프로님도 어, 이 프로에 데뷔하기 전에 재야의 고수였다.
음. 아마, 예, 아마추어에서 예, 막이었어요.
네. 속된 말로 마귀 중에 상마귀.
예.
네, 거의 뭐 그 겜마니 대회, 네, 이제 판게임 이런 대회를 싹쓸이 하다시피 했던, 어, 아마추어 시절에 그런 화려한 이력들이 있는데, 이 박봉주 프로님이 독특한 기술이 있거든요.
네. 주름 잡으셨었던, 예. 네네.
이 박봉주 프로님은 early turn에 대가입니다.
얼리턴.
네, 이 트랙을 보면 박봉주 프로의 트랙 모션을 보면은 중약지가 약간 타거든요. early turn을 들어가면서도 네, 제대로 된 회전 축을 만들어내면서 또 스트라이크를 내기 때문에 굉장히 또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보시고 보시는 것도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지금 자 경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연습할 때는 스트라이크가 나오다가 칠 번 핀이 섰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네.
아, 시작했네요. 네. 네. 그 본인이 얘기한 거죠, 지금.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일 경기부터 말씀드렸지만 이 비대면 대회를 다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상대를 보지 못하고 경기를 하는 거라 높은 점수를 의식하고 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요. 네. 그죠, 그죠. 아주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첫 프레임부터 긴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박봉주 프로의 투구도 한번 볼까요? 어떻게 치는지.
네. 굉장히 지금 아웃사이드를 공략할 것 같은데 내려가서.
박봉주 프로가 좋아하는 라인이 보통 이 정도 라인을 쓰는 걸 굉장히 선호하죠.
네.
그 여담으로 볼링장에서 박봉주 프로님이 퍼펙트를 하도 많이 쳐가지고 레인 패턴을 바꿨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 아, 이번에.
하우스, 하우스 패턴을. 아, 이번에 바꾼 건 아니고 최근에 이제 바꾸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아, 네네네. 아, 네.
박봉주 프로님은 저한테 그랬는데 자기가 강호동보다 웃긴다 그랬어요.
네. 음.
그래서 예능 뭐 찍을 때 자기를 섭외 좀 해달라.
네네. 아.
예.
그럼 또 볼리즘이 놓칠 수 없죠.
그죠. 놓칠 수 없는데 이분이 뭐 검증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자기가 뭐 재밌다고 하니까, 예.
네네네. 네네네. 일단 네, 실력은 검증된 프로입니다.
실력은 완전 완벽한데.
네. 이제 박근우 프로하고는 반대로 이제 좀 두꺼워서 사 번 핀을 남았는데 스페어는 잘 했고요.
자, 음.
자, 박근우 프로는 네, 아, 자세가 조금 무너지면서 네, 삼 번, 칠 번, 구 번.
아, 삼 텐, 아, 삼 칠. 아, 뒤에 한 개 더 있네요.
네, 네네네.
이거는 스페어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아, 그 정도는 봐야 돼, 봐야 되지 않습니까? 이종현 프로 본인 경기할 때는 굉장히 집중해서 해설을 하시더니 아, 예, 예, 예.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어, 요즘에 도수를 좀 올려야 되겠거든요.
갑자기요.
음.
자, 어쨌든 지금 박근우 프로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승자 아닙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구미컵을 우승했으면 사실 티비 파이널에 대한 경험은 풍부한 편인데도 이게 사실 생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죠. 음. 이날 박근우 프로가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삿짐 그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살짝 마음이 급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네네. 맞아요. 음, 쫓, 쫓긴 듯한 느낌으로.
예. 그 일 톤 화물차 기사님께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네네. 아, 네. 그런 또 변수가.
네, 반면에 우리 박봉주 프로님은 아주 여유로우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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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턴을 살짝 미리 준 다음에 그 상태에서 팔로스루까지 올라오거든요.
스트라이크. 지금 약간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지금 헤어스타일은 굉장히 젊으십니다.
<laughs>
약간 김승민 프로님과 흡사하죠?
에, 참고로 박봉주 프로는 시니어 프로로도 활약을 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네. 네, 시니어 중에 막내였어요, 저번에.
네. 네, 맞아요. 자, 재작년에.
네.
네.
과연.
한 마리의 학이 치고 있는 것 같죠. 네. 아, 이번에는 네, 잘 들어갔습니다.
아, 자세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네.
그 왼손잡이 지금 이번에 왼손으로 던지시는 프로님이 이제 네, 박경신 프로님하고 박근우 프로님, 김동희 프로님 나오셨잖아요.
세 분.
네.
스타일이 다 달라요.
이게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볼링에서 이제 특별히 그 차이점이랄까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뭐 아무래도 이제 저도 뭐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저도 사실 왼손으로 쳐본 적은 없어서 그런 부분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제 왼손과 오른손의 회전축이 많이 다르잖아요.
네. 네.
그 회전축의 영향에 의해서 어, 왼손의 회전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흘러간다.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유리한 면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건 잘 모르겠고요.
음.
네.
약간 의학적으로 설명드리면은 왼손이 심장을 보호하는 그런 이게 있대요.
네네. 어. 네네네.
그 스윙이 이렇게 안쪽으로 잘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런 느낌.
음.
예.
네네네.
이거는 뭐 학계의 정설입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비율로 따지자면은 왼손과, 아이고, 스플릿은, 네, 메이드가 안 됐네요.
자, 지금 지저분한 <laughs> 싸움이 될 것 같은데 벌써부터 오픈을 한 개씩 하셨어요, 두 분이.
네, 일단 one open. 네. 그리고 거의 뭐 박빙이 됐고,
자, 지금 점수 비슷하죠?
네.
네.
네, 아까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자면 오른손과 왼손의 비율이 아무래도 왼손과 오른손의 비율이 왼손이 조금 많지 않잖아요.
다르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차이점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네.
근데 패턴이 왼쪽 오른쪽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거의 달라요.
아무래도 좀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아, 또 사 번 레인이.
어휴.
똑같이 나왔네요. 그래가지고 뭐 왼손이 뭐 인원수가 적다 해도 그분들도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영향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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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적은 인원수 속에서도.
네. 자, 이것도 메이드를 할 건데요.
아유, 카메라에 가려가지고. 야.
아이고.
네, 시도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투오픈이면은 굉장히 지금 쫓기거든요.
자, two open입니다. Two open.
박근우 프로는 이삿짐 아저씨도 기다리고 있는 상태에서 점수까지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기 팔자 스윙, 전형적인 팔자 스윙에 어, 자, 지금 십칠 번은 완벽합니다.
자,
십칠 번에서는 완벽한데 제 생각으로는 여기 볼 리턴이 있어가지고 약간 내려가실 때 조금 느낌이 다르셔서 샷이 다르지 않나.
아, 내려갈 데가 없다. 음, 네.
반면에 이 친구는 그, 그런 것도 없는데 이게 왜 이럴까?
이 친구요. <laughs> 네네. 쫓기고 있어서 그런 거죠.
뭘 쫓기죠?
자, 삼 번은 괜찮네요.
아, 삼 번은 좋아요.
네.
지금 본인도 안 해요. 지금 이쪽이 문제라고.
네네네.
자, 우리 팀 엠케이의 우리 또 선수 출신 후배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오랫동안 봐왔던 또 우리 후배기 때문에 좀 잘 쳤으면 좋겠네요.
네. 그거 아세요? 박근우 프로가 다트 신입니다.
네. 아, 다트 프로입니다. 이,
네.
네.
이 친구가 다트도 프로예요.
네.
쌍프로. <laughs>
쌍프로입니다.
네네네.
팔자 스윙에서 쫙! 저 안 보이는데, 어, 아, 탭이 됐네요.
카메라 앵글 가렸지만 ten pin이 섰네요. 아, 네. 이 박봉주 프로의 마지막 그 릴리즈에서 팔로스로 올라가는 이 스윙 스피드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니까 이 early turn을 커버할 수 있는 스윙 스피드이기 때문에 사실 early turn을 하면은 좋은 회전, 네, 네, 이 회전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데 그거를 이제 스윙 스피드로 약간 커버해내는.
엄지가 잘 안 빠지죠? 네, 그거를 이용해서 잘 치세요.
그렇죠. 그러면서 레인 파악도 잘 하기 때문에
지금은 또 스펙 하실 때는 early turn도 안 하고 치셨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조절이 가능하시다.
가능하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러니까 작년 뭐 시합 포인트 랭킹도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랭커입니다.
Top 십이 안에 들어가지 않았나?
네. 어, 그거 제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쨌든 시드 보유자입니다.
네. 네.
네.
자, 여기를 해결했을지. 볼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조금 더 올렸죠.
어, 바깥쪽 나갔는데. 어이구.
이야, 대형 사고가 나네요.
야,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레인이 사 번이 더 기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 친구는 정비를 안 하고 쳤어요.
아, 정비를 안 했습니까?
예. 여기 회원분들이 저기 정기전을 하고 난 이후에 치더라고요.
네네. 아,
예.
근데 지금 끝나고 오면서 이렇게 손드는 건 무슨 얘기인가요?
야.
사고다 뭐 이런.
잘못됐다. 예. 제가 반, 생각하기에는 잘못됐다. 지금 자꾸 누구랑 대화를 하는데 마음이 급하다고 하네요, 자기가.
음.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박근우 프로는 사실 이번에 예비 신랑 아닙니까?
예비 신랑이죠.
네, 이러면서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어, 좀 바쁜 일들이 있는데 촬영 스케줄을 잘못 잡았네요.
네. 자기가 그 시간에 오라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자, 완벽했던 십칠 번 레인은 붙였다 나갔는데,
자, 여긴 백 퍼센트였거든요. 야, 조금 얇네요.
여기는 어떻게 치든 다 나오네요.
네네. 일단 스트라이크가 나기는 하는데,
예. 지금 아마 두 분 다 절망적일 거예요.
음. 그쵸.
점수가, 예, 속으로.
아, 그쵸, 그쵸.
예, 속으로, 아, 잘못됐다, 잘못됐다.
아마 박봉주 프로가 지금 이렇게 치면서 박근우 프로의 결과를 봤다면 굉장히 여유 있는 샷을 했을 겁니다.
이런, 네. 그죠, 그죠. 아, 지금 한 프레임 넘게 차이 나니까.
그쵸. 지금 뭐 거의 이 정도면은 승기를 잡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음.
지금 박근우 프로님은 이번에 나오셨을 때 여러 프로님들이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음.
견제할 수 있는.
견제했어요.
경기를 원하는,
아, 또
아,
예.
지금 팔 번 핀 남았어요, 강에서.
박근우 프로랑 한번 붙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예.
아, 그랬나요?
하셨는데, 예.
네.
가장 많이 나왔어요. 붙고 싶은 상대로.
어, 우승을 했기 때문에 좀, 어, 아하,
예, 한번 들여 밟아야겠다. 선배 프로님들께서.
근데 이제 뭐 다행인지는
네네.
예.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 다 피해서,
야, 지금 이것도 간신히 잡았네요, 이 친구.
어, 지금 박근우 프로는 사실 경기를 지금 빨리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으로 지금 볼링을 치고 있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예. <laughs> 아니, 지금 팔 번 핀을
평상시에 박근우가 아닌데요. 네.
지금, 네.
간신히 잡았어요. 야, 이거
그러니까 이미 점수는 지금 뭐 all striking out을 해도 백구십 점, 백구십 점대거든요.
네, 이십사 점 차가 나고 있는데,
그럼 거의 이 경기는 뭐 졌다라고 지금 본인도 느낄 거예요.
예.
그 박봉주 프로님은 계속 이제 상대가 누가 와도 상관이 없고
어.
음.
뭐 누구랑 붙든 다 상관이 없다.
와, 또 십 번 핀.
근데 볼링은 혼자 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예.
아, 네네네.
예, 지금 뒤도 안 돌아보시고 너무 혼자 치시네요. 네. <laughs>
근데 사실 박봉주 프로의 경기력에는 지금 좀 걸맞지 않는 지금 경기력이거든요.
음, 지금 둘 다 그러죠.
네네네.
예.
사실 박봉주 프로는 이백칠십 점대 정도를 어떻게 보면 저는 예상을 했는데, 네네네.
아, 이백칠십 점대를.
굉장히 정확한 볼링을 구사하기 때문에.
음, 지금 정재영 프로님도 아예 모릅니다, 점수를.
근데 예상을 많이 빗나가는. 네. 네. 저도 결과를 모르고 지금 해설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아마 이렇게 둘이 붙었으면은 박근우 프로는 해볼만 했을 거예요, 아마.
네. 아, 그쵸, 그쵸.
이십 몇 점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쵸, 그쵸.
볼링은 에잇 나인 텐 아닙니까?
그쵸.
아마 집중했으면 됐을 텐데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그러니까 박근우 프로도 지금 에잇, 나인, 텐을 all striking out을 하면은 자력으로 지금 승부를 뒤집을 수 있거든요.
그죠, 그죠.
근데 이걸 결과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쳐야 돼. 지금 약간 흐른 것 같거든요.
아, 안쪽인데.
야, 스트라이크를 치긴 쳤네요.
어, 가인, 이것도 지금 약간 완벽한 샷이 아니었어요.
네, 완벽한, 이거 지금 급해요. 지금 마음이 급하니까 릴리즈 포인트가 평상시 제가 알고 있는 박근우 프로의 릴리즈 포인트보다 조금 뒤에서 빠지고 있습니다.
음, 그죠.
네.
자, 십칠 번 완벽했던 박봉주 프로님.
자, 이 전투건 좀 얇았거든요. 조정을 했을까요? 약간 안쪽으로. 그렇죠.
아, 여기는 지금 완벽한데 리그의 늪에 빠졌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실제 시합 중에 이렇게 한쪽 레인만 공략을 실패를 하면 그런 좀 마음이 어떤가요?
네. 네. 고민이 많이 되죠.
예, 그냥
네, 고민이 많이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을 보고 이제 승부를 걸어야 될 때는 좀 모험을, 네, 좀 스플릿이 날 각오를 하더라도 옮겨서 치거나 할 텐데, 사실 예선전은 경기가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럴 때에는 좀 안전한 스타일을 아무래도 추구를 많이 하게 되죠.
아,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리그가 걸렸다 시합 때 열여덟이라는 숫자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지금 머릿속에 지금.
아, 그쵸. 십팔 기 프로, 이종현 프로.
예.
아,
예. <laughs> 네네네.
열여덟, 열여덟 거리면서 칩니다.
십팔 번 레인에서 <laughs> 박봉주 프로님이
네. 아, 십팔 번 레인에서 박봉주 프로님.
야, 오늘 라인 오지네요.
네.
과연 해결을 할 수 있을지.
이 오른쪽만 해결하면 점수가, 아, 이거는 지금 완전, 지금 완전 미스예요.
어, 나갔는데, 아, 헤드핀을. 야, 근데 지금
던지자마자 갸우뚱 하셨거든요.
네.
이 두 분이 점수가 낮은데 박빙이에요.
어, 지금 사 경기까지 거의 박빙의 승부가 계속 연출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또 랜선 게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네.
어떻게 이 둘이 붙었는지.
어떻게 이렇게 뽑아놨나요?
야,
자, 일단 스페어는 해야 되고요. 네, 스페어는 정확히.
어, 여섯 개 쳤군요.
그러니까 지금 왼쪽은 백 퍼센트거든요.
어차피 핀미스가 없어서 괜찮지만, 예.
이 번, 사 번, 육 번, 팔 번 프레임은 백 퍼센트인데, 아, 오른쪽이 해결 안 되면서 이 리그를 풀지 못하면 점수를 높게 칠 수가 없죠.
자, 지금 여기서 다 쳐야지 백육십 대, 백칠십 대거든요.
자, 이것도 지금 남았나요?
야, 지금 쳤네.
아, 뭔가요? 네, 아, 이 육 번 핀이 섰네요.
야, 이러면은 백육십 대인데,
야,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박근우 프로 이런 경기력을 저는 처음
아마 우리, 예,
처음 보시나요?
봅니다. 네네.
같은 팀인데 뭐라 할 말이 없으시겠어요.
네. 어, 이제 시합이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했겠죠, 뭐.
<laughs> 아, 예.
<laughs> 야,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완벽하거든요.
예, 지금 한 방 딱 치셔서 그냥 오브이알이 됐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경기 결과는 박, 박구, 아, 박봉주 프로의 네, 압승으로 끝난 거죠.
음. 압승인가요?
네.
삼십 점 차이 날 것 같은데.
사실 백팔십 점 대 압승이면은 이거는 조금, 네, 쉽지 않은 경기 결과거든요.
네.
예측하기가.
제가 어, 이거 게임을 준비하면서 봤는데 이 두 분을 만나면 누구나 다 이겼는데 이 두 분끼리 만났어요.
네. 아하.
그래서 박빙이 됐고 스페어해서 <laughs> 백육십 점이라는 점수를 치게 됐는데 레인이 굉장히 까다롭고 마음이 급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일단 박건우 프로는 그 이삿짐을 날라야 되기 때문에.
네. 자, 마지막. 아, 한 방 더.
야, 야, 여기 십칠 번에서 그냥 오픈 게임을 했으면 퍼펙트거든요.
네. 저희가 오픈으로 했으면은 아마 점수가 남발됐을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그 퍼펙트 기록은 오픈 퍼펙트는 기록으로 인정을 해주질 않죠.
네. 쳐지지 않죠? 네.
리그 경기에서만 인정이 됩니다.
이제 또 동호인들은 오픈 퍼펙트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해요.
네. 아, 당연하죠. 그것도 어려운 건데 이제 기록으로는
<laughs>
아, 스트라이크 쳤어요.
공식 기록은 인정이 되지 않는다는 거.
마지막은.
네.
이거다. 깨닫고 있죠, 지금.
네. 자, 박근우 프로님 백육십일 점으로 마무리하셨고요.
자, 백육십일 점. 네. 자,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마무리 하시겠죠? 박봉주 프로님은.
그렇게 되면 뭐 왼쪽은 퍼펙트한 스트라이킹 아웃으로 좀 더 내려갔네요. 아, 네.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음 경기를 어쨌든 쳐야 되기 때문에 네네, 점검을 했습니다.
야, 여기는, 예, 지금 홀수 퍼펙트 기록하셨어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박봉주 프로님께서 팔 강에 진출하시게 되셨습니다.
네. 네.
어, 첫 번째 연습 투구 때랑 다르게 갑자기 뒤에 움직임이 늘어져가지고 좀 스플릿이 나서 좀 당황해서 좀 점수가 좀 생각지도 못한 점수를 쳐서 좀 아쉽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시합을 못했는데 이렇게 랜선으로서 시합을 해도 되게 재밌었고 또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이십이 기 박봉주 프로입니다. 네, 코로나로 지금 시합이 많이 없어서 일- 거의 이 년 가까이 시합이 없어서 연습만 하시고 프로님들이 되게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볼리즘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서 어, 서로 게임을 하면서 평가도 하고 또 시청자분들한테 또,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서 참 보람 있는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어, 저는 지금까지 그냥 아마추어에서 볼링을 했는데 볼링 상대를 굳이 이렇게 정하지 않고 저는 삶 자체를 좀 <laughs> 고독하게 살아와서 그런지 몰라도 제 자신과의 싸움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볼링이라는 경기가 고득점을 치고도 질 수도 있고 또 밑에 점수를 하이 점수, 아니 로우 점수를 치고도 이길 수 있는 경기라 저 제, 제, 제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하면 뭐 지든 이기든 간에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큰 후회는 없다고 생각하는 경기 중에 하나예요, 볼링이. 그래서 저는 누가 어느 프로가 와서 치더라도 큰 부담은 안 갖고 쳐요. 단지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안 됐을 때는 나의 싸움에서 좀 지고 이 내인 공략을 못했고 이제 그런 거를 다음에 또 생각을 하고 또 열심히 할 뿐이지, 다른 프로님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자기와 싸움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서로 잘 쳐서 이기면 물론 기분은 좋겠죠. 근데 지고 이기고에 따라서 별로 연연하지 않고 내가 최선을 항상 하면은 뭐 성과도 좋게 나올 것이고 그러면 또 기쁠 것이고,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그런 생각으로 볼링을 임하고 있으니까 뭐 다른 프로님들 생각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인터뷰까지 다 봤고요.
네.
네.
자, 요, 이번 경기는 박봉주 프로님 백구십육 점, 박근우 프로님 백육십일 점으로 박봉주 프로님이 팔 강에 올라가셨습니다.
네. 네.
네, 사실 박근우 프로가 경기를 했을 때 시작 전에만 해도 사실 우승 후보라고 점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건데, 네, 사실은 어, 어떤 이런 경기력에 어, 박근우답지 못한 실력으로 일 라운드에 탈락하는 변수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죠. 반전이죠. 이게 또 랜선 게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묘미죠. 네네네. 박근우 프로.
누가 어떻게 칠지 모르는.
네. 사실 박근우 프로가 이런 경기력을 어, 정식 시합에서는 백팔십 도 또 바뀐 모습으로, 아, 네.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예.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우리, 우리 팀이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예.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시즌 시작이 얼마 남지 않지 않았습니까? 이제 좀 박근우 프로의 다른 모습을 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고 예, 박봉주 프로님은 이제 팔 강 영상에서 또
네. 네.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